스포츠 역량 배구 검사 항목 중 패스 관련 설명입니다. 패스의 검사 방법은 월 패스입니다. 벽에서 1.5m 거리의 바닥에 너비 3m의 실선을 부착합니다. 벽에 2m의 높이로 너비 3m의 실선을 부착합니다. 이때 위로 부착한 사이드라인은 선택사항입니다. 1분 동안 언더핸드 패스와 오버핸드 패스를 교대로 월 패스한 개수를 측정합니다. 수행자는 공을 던져서 언더핸드 패스 혹은 오버핸드 패스로 수행을 시작합니다. 측정 중 공을 떨어뜨리거나 잡거나 공이 튀어 멀리 굴러갈 경우에도 사용하던 공으로 경기를 재개하며 다른 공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측정 중 공을 떨어뜨리거나 잡게 되면 다시 처음과 같은 방법으로 수행을 시작합니다. 이때 시작은 언더, 오버핸드 패스 어떤 것을 사용해도 관계없습니다. 개수는 누적됩니다. 패스 시 바닥에 선을 밟거나 넘어가면 그 개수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공이 벽면의 좌우 3m 라인에 맞았을 경우 개수를 인정하며 좌우 3m 라인 범위를 벗어나는 패스는 개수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같은 패스를 연속하여 수행할 경우 개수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언더 오버의 교대 수행 중 높이 부족, 좌우 범위 이탈에 의해 한 가지 패스의 개수가 제외되더라도 다음 수행의 개수는 인정됩니다. 한 손으로 언더핸드 패스, 오버핸드 패스하는 경우 개수를 인정하지 않습니다.